안녕하세요, 리베하얀입니다. 오늘은 씨에스에스 쓰리 첫 번째 시간, 그리고 border radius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에스에스 쓰리 넘어오게 되면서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생겨나게 되고, 예전에는 씨에스에스 쓰리는 모바일에서만 많이 사용했었지만 근래에 들어서 인터넷 익스플로러의 지원이 많이 예, 상향 평준화가 되면서 예전에는 아이이 칠, 아이이 팔 많이 사용했지만 요즘에는 보통 팔, 구부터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종종 씨에스에스 쓰리를 쓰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왜 예전에는 모바일만 사용했지만 요즘에는 웹과 모바일을 많이 병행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부터 이제 많은 것을 씨에스에스 쓰리에 대한 새로운 기술들을 많이 배우게 될 텐데, 그 중에 첫 번째로 border radius라는 거 한번 배워볼 거예요. border radius는 뭐냐면 그냥 생각하기에는 border라고 생각해서 외곽 선만 해당되지만 모든 요소, 테이블을 제외한 모든 요소에도 해당이 됩니다. 어떤 기술인지 한번 예제를 한번 볼까요? 그래서 포토샵을 한번 제가 예제 이미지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렇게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모서리 둥근 이미지, 둥근 이미지라든지 둥근 컨텐츠가 있으면 border radius가 없을 경우에는 모서리를 각각 이만큼씩 이미지를 잘라서 포지션을 띄운다던가 막 그런 작업들을 꽤 많이 했었어요. 이제 씨에스에스 쓰리를 넘어오게 되면서 이제 그런 작업이 없어지고 실제 선이나 면을 border, 저희 외곽선을 둥글게 하는 형태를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예제이기 때문에 따로 css 파일을 분리시키지 않고 embedded 방식과 그냥 body에 요소를 하나 넣고 나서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우선 div를 하나 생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외곽선이라고 선을, 어, 글씨를 써고 그 위에 다시 할게요. div를 하나 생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div를 잡고 박스를 하나 만들게요. div 요소에 가로 제로를 적당히 넣고 그리고 배경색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배경색은 핑크색으로 넣고 한번 미리 보기 해볼게요. 자, 좀 구석에 붙어 있죠? 좀 안 붙게 하기 위해서 body에다가 패딩을 임의의 수를 넣어서 좀 떨어지도록 만들어 볼게요. 지금 보게 되면 외곽선이 이렇게 확대를 좀 해볼까요? 이렇게 외곽선이 딱 끈, 저희 직각으로 돼 있죠? 이 직각 부분을 둥글게 만들 수 있는 기술입니다. 어떻게 작업을 하냐면 우선은 내려서 엔터를 쳐서 코드를 보기 편하기 위해서 엔터를 좀 쳐서 작업을 해볼게요.
우선 border radius라는 속성이 생겨났고요. 그리고 특정 픽셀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십 픽셀을 넣게 되면 이렇게 네 방향의 꼭지점에 대해서 전부 다 이십 픽셀 정도의 외곽선의 둥금이 만들어지게 되죠. 동그라미도 만들 수 있는데요. 동그라미는 높이 크기나 가로 크기 이상 주시면 돼요. 우선 정원, 지금 같은 경우에는 가로 세로 같은 정사각형이죠. 그럼 정사각형을 그대로 정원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가로 또는 세로 높이에 이상을 수를 주게 되면 바로 동그라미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는 각각 모서리마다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금 값을 하나만 넣었잖아요. 값을 두 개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딩 주는 방식과 비슷해요. 두 개를 주게 되면 어떻게 형성이 되냐면, 우리가 이 border 주는 순서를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지금은 한 시 방향 꼭지점과 다섯 시 방향 꼭지점이 이십 픽셀이 들어가고, 한 시, 아, 열한 시 방향 꼭지점과 다섯 시 방향 꼭지점이 이십 픽셀이 들어가고, 한, 한 시 방향 꼭지점, 꼭지점과 일곱 시 방향 꼭지점이 오 픽셀씩 들어갔어요. 아, 십 픽셀씩 각각 들어갔죠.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패딩과 유사한 점이 있는데 어떤 점이 유사하냐면, 우선은 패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패딩이 들어가면 예를 들어 값을 십 픽셀, 예를 들어 이십 픽셀 넣게 되면 위아래로 십 픽셀, 그리고 좌우로 각각 이십 픽셀씩 들어가죠. 자, 그럼 border radius 같은 경우에는 십 픽셀, 이십 픽셀 이렇게 될 텐데, 얘네들이 각각 박스가 이렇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돌아가서 십 픽셀은 패딩의 십 픽셀은 상하였잖아요. 상하로 돼 있지만 border radius는 대각선으로 됩니다. 대각선으로 해서 왼쪽으로 사십오 도 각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사십오 도 각도 틀어져서 대각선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의 값을 넣었을 때 어, 위아래가 아니라 열한 시 방향, 다섯 시 방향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열한 시 방향, 다섯 시 방향, 그리고 한 시 방향, 일곱 시 방향 각각 상하 패딩의 상하 좌우처럼 패딩의 상하 좌우처럼 border radius는 대각선 방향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상하 좌우가 되는 것이죠. 자, 다음에는 값을 세 개 한번 넣어 볼게요. 세 개를 넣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열한 시 방향 이십 픽셀, 오 픽셀, 그리고 좌우가 십 픽셀씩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패딩 같은 경우에는 상, 좌우, 하였죠. 마찬가지예요. 지금 십 픽셀, 이십 픽셀, 오 픽셀 했으면 좀 더 소문자로 할게요. 십 픽셀, 이십 픽셀, 오 픽셀 했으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십 픽셀, 좌우 이십 픽셀, 밑에가 오십오 픽셀이 되는 것이죠. 자, 다음에 값을 네 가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가지를 해서 좀 많이 넣어 볼게요. 네 가지를 넣게 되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똑같이 결과물을 보시면, 자, 마지막에 오십 픽셀을 넣었죠. 그러면 우리가 패딩에서 줬을 때 총 패딩을 오 픽셀, 오십 픽셀 주게 되면 여기가 오십이 되는 거죠. 이 숫자를 보게 되면 패딩 같은 경우에는 시계 방향으로 십 픽셀, 이십 픽셀, 오 픽셀, 오십 픽셀 이런 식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데 border radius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계 열한 시 방향을 기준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게 돼요. 그래서 각각의 둥근 정도를 별도로 줄 수도 있고 아까처럼 좀 다중으로 줄 수도 있고 패딩과 상당히 유사한 점이 있죠. 이렇게 뿐만 아니라 이제는 각각의 형태로 줄 수도 있는데요. 원하는 꼭지점만 따로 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거는 P 요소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P 요소로 해서 P 요소 하나 만들고 가로 세로 사이즈 다시 주겠습니다. 자, 가로 세로를 다시 만들었고요. 이제 따로따로 한번 줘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코드 보기 편하시도록 밑에다가 줄내림을 좀 할게요. 자, border radius 중에 예시문 한번 볼까요? Border left, top left radius, bottom left radius 이런 식으로 있죠. Top left radius부터 해볼까요? 이렇게 하게 되면 왼쪽 위에만 들어가죠. 우선은 이 border radius에 한 방향만 주는 방법인데 패딩과 좀 비교해보면 padding left와 같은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padding left를 주는 방법이 총 두 가지잖아요. 패딩에 모든 다른 방향을 영으로 주고 한쪽 방향을 주는 경우도 있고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그 방향만 주는 경우도 있고 각각 시-, 때에 맞게 따로따로 사용하겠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border radius도 마찬가지로 따로따로 줄 수가 있어요. 주는데 패턴이 있어요. Border top left죠. Y축 먼저 써줘야 되고 그 다음에 X축 먼저 써줘야 됩니다. 그럼 오른쪽 위에 한 사, 한시 방향으로 하려면 border top right가 되겠죠. Right radius가 되겠죠. 그러면 위에 오른쪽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border bottom 아래쪽이죠. Y축부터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있죠. Left 또는 right 각각 넣어주시면 따로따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넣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border radi-, radius 한번 알아봤는데, 자, 그렇다면 border radius에 대한 이 수치를 이십 픽셀, 십 픽셀을 우리가 publishing 지금 단계를 배워, 지금 html 배우게 되면 우리가 그냥 만드는 것이 아니라 디자이너 분들에게 디자인 피에스디 파일을 받고 그걸 가지고 표현을 해내는 업무잖아요.
그렇다면 좌측에 있는 디자인을 받을 경우, 우선 이것부터 해볼까요? 이 버튼을 받았는데 이 버튼을 디자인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 border radius에 이 둥근 정도의 수치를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는지 그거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버튼을 우선 만들어 볼까요? 버튼의 크기가 좀 상당히 클 것 같은데 우선 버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백칠에 육십팔이네요. 그러면 우선 A 링크로 우선 만들어 볼게요. 자, A 요소에다가 display block 하겠습니다. 가로에 가로가 이백칠에 육십팔, 그리고 선이 있었죠? 그리고 색깔이 있었어요. 그리고 배경색도 있었습니다. 자, 선은 일 픽셀일 테고요. 검정색에 배경색, 배경색 넣고요. 검정색이고 각각 이 픽셀씩 빼야 되니까요. 우선 박스 사이즈는 아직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기존대로 빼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가 나오게 되죠. 박스가 나오게 되고 진짜 안 되네요. 자, 이렇게 박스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다면 이 외곽선 둥근 걸 어떻게 둘 것인지, 이제는 border radius를 주긴 줘야 되는데 네 방향 전부 다 같은 크기의 radius가 들어갔죠. 자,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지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 지금 둥금이 들어갈 때마다 색이 조금씩 변해요. 정확하게 검은색이 안 들어가거든요. 포토샵 비트맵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픽셀, 다양한 색들의 픽셀이 모여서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anti-alias라는 기법이죠. 어떠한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는 이 픽셀 하나하나를 계산해야 돼요. 자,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지금 번지는 정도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검은색 여기까지인데 여기부터 색이 시작하거든요. 아, 여기부터 시작하네요. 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 개가 되죠. 이렇게 색이 변화하기 시작하는 지점부터 대각선마다 점 하나씩 계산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총 열 개예요. border radius를 열 개를 십 픽셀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order radius, radius를 십 픽셀을 넣어보면 border radius가 들어가죠. 한번 캡처를 떠볼게요. 이 상태에서 캡처를 떠서 붙여넣기 한 다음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얼추 비슷하죠? 정확하게 맞죠?
이게 오차가 나중에 계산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오차가 한 일, 이 픽셀 정도 오차는 나요. 근데 대부분 제 경험상 거의 맞습니다. 같고요. 이렇게 border radius의 크기를 계산해야 돼요. 우리가 뭐 디자이너분들이 했을 때 이런 shape tool로 모서리 둥근 걸 만든다던가 아니면 일반적으로 marquee tool로 해서 여기에서 radius 준 다음에 하는 경우도 많지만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죠. 일러스트에서 가져오는 방법도 있고, 그거를 일일이 저희가 수치 계산을 특정 포토샵에서 radius 값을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퍼-, 퍼블리싱 입장에서는 이렇게 픽셀을 계산해야 돼요. 대각선으로 해서 계산을 해서 어느 정도 떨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맞춰야 되는 것이죠. 자, 다음에 밑에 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좀 또 다른 계산법이 있는데 한 개, 이거는 또 다른 계산법으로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 두 번째죠. 우선 버튼을 클래스명 각각 줄게요. 디자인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비티엔 일 번과 그 다음 버튼은 비티엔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앞에 클래스를 바꿔주고 비티엔 이 번으로 만들어줄게요. display block 할 거고요. 가로 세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아까 선이 있었기 때문에 border 육 픽셀 solid 직진이기 때문에 아, 스펠링 틀렸네요. Solid 색상 넣어주고 배경색도 있었어요. 그리고 border radius도 있었습니다. 자, 그럼 수치 계산 한번 해볼게요. 수치는 일 픽셀 뺀 나머지를 수치를 재고요. 구십육, 구십육 배경색 넣고요. 선은 영영영이죠. 배경색 넣고 그리고 가로 세로 구십육 픽셀씩이었어요. 자, 박스가 만들어졌죠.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외곽선, 중문 외곽선을 해야 되는데 아까처럼 계산하는 방식으로 하면 몇 픽셀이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여섯 개 정도, 육 픽셀 정도 되는데요. border radius 이상 이렇게 계산하셔도 되고, 또는 이 색이 변화하는 부분, 검은색인데 그 다음 또 좀 진한 회색으로 변하는데 Shift 드래그 하시게 되면 정사각형이 들어지잖아요. Marquee tool에서 정사각형의 가로 사이즈이기도 합니다. 이 정도까지죠. 오 픽셀. 아까는 육 픽셀 정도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육 픽셀인데 이렇게 정사각형을 만들거나 또는 직사각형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정사각형은 대부분 정원, 보통 radius가 이렇게 둥글게 원을 정원을 그리듯이 둥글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모든 디자이너들이 그래서 정사각형을 그리면서 이 가로 사이즈만큼의 radius를 주셔도 돼요. 우선 오 픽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픽셀 해서 모서리 둥근 모서리를 만들 수 있죠. 이것도 한번 캡처를 한번 떠서 비슷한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 부분만 필요하죠. 이 부분만 복사를 해서 매칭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슷하죠? 자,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오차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border radius를 피에스디에서 어떻게 계산해서 가져오냐, 이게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가져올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런 버튼을 어떻게 만들까요? 이게 반이 둥근 원의 버튼을 만드는 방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다시 링크고요. 클래스를 똑같이 주겠습니다. 비티엔 삼 번으로 주고 버튼이라는 글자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티엔 삼 번이죠. display block으로 만들고요. 우선은 이미지 화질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이걸로 할게요. 이게 선이 약간 좀 깨져 보이기 때문에 이 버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은 가로 세로 박스 주고 가로 세로 사각형 주고 배경 색을 넣어줘 볼게요. 칠십오에 이십구 픽셀이네요. 칠십오에 이십구. 자, 가로 사이즈가 칠십오에 이십구. 자, 배경색이 들어갑니다. 뭐 텍스트 가운데 정렬이고, 그리고 뭐 흰색이고 색깔은, 그리고 밑줄이 없어야죠. text decoration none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버튼이 만들어지죠. 자, 줄간격 한번 줘볼까요? 이십구까지 주게 되면 좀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자, 이제 모서리 둥근 걸 만드는데 모서리가 둥근 게 모여서 이렇게 반원이 만들어졌어요. 이 반원을 만드는 방법은 border radius 여기에서 여기까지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딱 반원이다. 도넛, 아, 도넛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소세지 모양의 음, 반원이 생겼다고 하면 이 높이 크기만큼 border radius를 주시면 정확하게 반원이 생겨납니다. 높이 크기만큼 주셔야 되지 그 이상 주게 되면 나중에 가면 이게 높이 좀만 높아져도 이제 좀 이상하게 변하거든요. 그래서 높이 크기만큼 그 이상 살짝 주셔도 상관없는데 저 같은 경우 보통 계산하기 편하게 위해, 하기 위해서 높이만큼만 줍니다. 그럼 우리가 수치를 이십구로 줬죠. 그럼 border radius를 이십구 픽셀만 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반 둥근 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본 것은 border radius의 일반적인 요소에 대해서 봤는데 이미지도 가능합니다. 이미지를 한번 삽입을 해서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지 볼게요. 이미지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대체 텍스트 생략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가 있어요. 이 이미지를 가지고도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이미지도 하나의 요소이기 때문에 모든 요소가 다 가능하다고 했죠. 요소가 가능, border radius가 안 먹는 요소는 테이블밖에 없어요. 테이블 외에는 전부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미지 요소를 선택을 하고 border radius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다시 좀 하겠습니다.
border radius 지금 이 사이즈가 삼백칠십이네요. 세로가. 그러면 삼백칠십으로 한번 해보죠. border radius 삼백칠십. 자, 그러면 세로가 그대로고 이 버튼처럼 이렇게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좀 더 크게 해볼까요? 한 오백 줘보겠습니다. 자, 그대로죠. 높이가 좀 커져야 될 것 같아요. 예, 직사각형인데 정사각형 높이로, 어, 삼백칠십으로 높이를 바꿔보게, 아, 가로 사이즈를, 높이가 저 정도였으니까 가로 사이즈를 강제로 삼백칠십 바꾸게 되면 높이도 삼백칠십으로 바꾸고 동그란 사진이 되는 것이죠. 물론 늘어났긴 했지만, 그래서 이런 사진들을 동그랗게 만드는 건 자르지 말고, 예를 들어 프로필 같은 거 있잖아요. 우리가 회원 my page나 또 로그인하고 나면 프로필 썸네일 이미지 하나 있는데, 그런 것들 이미지를 동그랗게 자르는 것이 아니라 보통 사용자들이 업로드를 하잖아요. 그런 업로드된 사진들을 보통 사각형 업로드하기 때문에 그 사각형 예전 방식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가 뻥 뚫린 피엔지 이미지를, 배경 흰색이고 가운데 뻥 뚫린 피엔지 이미지를 넣었지만, 근래는 이제 border radius가 생기게 되면서 그 사각형 이미지를 바로 border radius를 줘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씨에스에스 쓰리 첫 번째 시간 border radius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 border radius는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작업하실 때 모서리 둥글게 나온다면 전부 다 border radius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